비 온다. 날 좋아한다고. 따라라라라라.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시판에서 파는 마트나 그런 시판에서 파는 <laughs> 그런 아이스크림도 있지만 사실 그런 거 쓰면 더 간편하고 맛도 있죠. 하지만 직접 핸드메이드로 만들었다는 그 타이틀을 가지고 판다면 더 메리트가 있을 것 같고 좀 더 맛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만들려고 합니다. 고고! 날 사랑한다고. 지금 계량이 완료됐습니다. 우유를 전자레인지에 돌릴 건데요. 돌리는 이유는 노른자랑 설탕이랑 잘 섞이게 하기 위해서고 뜨끈할 때까지 돌려주면 돼요. 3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냉동실에서 하루 동안 있었던 아이스크림 통인데요. 깨끗하게 한번 닦아야겠어요. 분유 냄새와 바닐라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이 뜨끈뜨끈하게 데워진 우유를 노른자에다 풀어줄 거예요. 통에다가 이걸 조금씩 섞어줄 거예요. 달콤한 아이스크림 맛이네요. 이렇게 만든 달콤한 아이스크림 재료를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이걸 한 번씩 봐줘야 돼요. 왜냐면 잘 저어줘야 됩니다. 계란의 응고 역할 그런 작용을 이용해서 42도입니다. 아직 51도입니다. 53도네요. 56도. 저희 선생님이 사주신 아이스크림 만들기 재료, 만들기 이거 뭐라 하지? 머신기, 아이스크림 머신, 메이킹 머신. 여기다가 이거 냉매제를 넣습니다. 넣고 이제 이거를 여기 막 돌아가면서 여기 안에서 돌아가면서 잘 섞어주는 기계거든요. 넣습니다. 넣고 이제 돌려주면 머신기를 사놓고 한 번도 사용 안 하다가 이제 올해 처음으로 식히고 넣는 건가? 잘못 넣은 것 같아요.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냉매볼이 제대로 안 얼었나 봐요. 하루 동안 얼렸는데 냉동실이 안 차가울 리가 없지만 줍니다. 왜 그런 걸까요? 다시 응고가 잘 안 됐던 것 같아서 다시 돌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좀 뜨끈뜨끈 엄청 뜨거울 때까지 할 예정입니다. 완전히 커스터드처럼 농도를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완전 식혀서 꽝꽝 얼린 냉매지에다가 넣겠습니다. 지금 이게 넘치는지 잘 봐줘야 돼요. 그래야지. 아이스크림 기계를 돌린 지 지금 한 20분이 넘은 것 같은데 생각했던 아이스크림처럼 얼지가 않았어요. 냉동실에서 좀 굳혀놔야지 우리가 아는 그 딱딱한 아이스크림이 될 것 같아요. 딱딱한 할 만큼 한 것 같아서 냉동실에 가겠습니다. 네, 만들었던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아니, 너무 맛있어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먹어봤던 아이스크림들 중에 top 3 안에 꼽히는 것 같은데, 제가 며칠 전에 어떤 카페 가서 아이스크림 먹었거든요. 진짜 되게 진하면서도 되게 너무 달았었어요, 거기서는. 근데 이거는 진한 우유 맛도 나고 바닐라 향도 풍부하게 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달지가 많이 않아요. 많이 안 달아요. 처음에는 뭐지 이따가 끝맛이 진짜 갑자기 달아지고, 그러니까 달다는 게 엄청 달다는 게 아니라 은은하게 갑자기 이렇게 단맛이, 기분 좋게 단맛이 퍼지는 것 같아요.